케이티엔지 사외이사님들은 전문성이 좀 약한 것 같다. 공개 방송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좀 순화해서 <laughs> 말씀드린, 자신들의 경영권을 지키기 위해서 자사주를 남용했어요.
음.
이걸 찬성하잖아요. 미국의 사외이사들은 손모가지 날아갑니다. 경영진들이 주주의 감시 감독을 배제하고 자신들의 참호를 쌓아서 경영진의 이익을 위해서 회사를 운영하는 상태. 회사 돈이 주주 돈이잖아요. 그 주주 돈을 가지고 자신들의 경영을 방어하려고 지배하려고 남용을 한 거거든요.
음.
주기적으로 뭐 선물을 받는다든지 해외여행을 한다든지 등등의 그런 경영진의 뭔가 배려를 받으면서 자신들이 챙겨야 하는 그런 감시 감독 의무를 방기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음. 안녕하세요, 이호석입니다. 오늘은 김규식 대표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김규식 대표님, 이 할 말하는 주주라는 책이 얼마 전에 나왔는데 하, 뭔가 이 표지가 말하는 게 있나요?
네.
할 말하는 주주.
네네. 사실은 개인 투자자들이 주식을 투자하고 고통받으면서 막 쓰러져 가고 또 싸우면서 고통받는 그런 이미지를 형성한 겁니다.
네. 아, 어, 아, 그러니까 뭔가 이게 지금 뭔가 이 <laughs> 그죠, 느낌이 하, 뭐, 뭐가 막 힘들어 막 이런 느낌이네요.
<laughs> 좀 비장한 느낌. <laughs> 그렇죠. 힘들면서 막 쓰러져가는 <laughs> 그런 느낌.
막 피 흘리고 막 이런 느낌이 <laughs> 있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 이 내용을 쓰시면서 아마 이제 집필을 하시면서도 굉장히 많은 걸 느끼시면서 쓰셨을 것 같은데, 그 저, 전반적으로 이제 케이티앤지에 대한 대서사시를 어, 쓰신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저희 이제 그 같이 일하는 모구가 너무 재밌게 봤다고 진짜 막 빠져든다 막 이러면서 이제 어, 감탄을 하던데요.
네.
혹시 그 케이티앤지가 뭐 하는 회사인지, 그리고 우리가 왜 할 말하는 주주의 주인공이 됐는지 이걸 좀 설명해 주신다면요.
케이티엔지는 아시다시피 한국을 대표하는 담배 회사죠.
음,
담배 중에서 이제 궐련형 담배, 태워서 연기, 궐련형 담배, 그리고 전자담배.
음, 음,
그 두 가지가 주력 사업이고요. 자회사로 정관장 브랜드는 인삼공사를 갖고 있고, 그 외에도 부동산 개발을 위시한 파생되는 한 일곱 개 정도의 별도의 사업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주력 사업은 예, 엄청난 사업을 너무 많이 하고 있죠.
대단한 회사예요. 네. 음,
예, 원래는 국영기업이었다가 팔십칠 년도부터 이제 민영화를 시작해서 지금은 완전 민영화 기업인데, 이름은 담배 인삼공사로 아직 그 밑, 그 회사 이름에 공사라고 돼 있지만 순수한 민간 기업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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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렇군요.
네, 물론 담배 가격 자체는 정부가 관여를 하지만 그 회사의 경영에는 정부가 전혀 관여하지 않고 있죠.
음. 그럼 이 회사가 뭐가 문제예요?
어, 이 회사가 이제 민영화를 하고 국가의 통제를 받다가, 국가의 통제를 받는다면은 이제 공무원이 국가의 산업 정책에 따라서 전략을 결정하게 되잖아요.
음, 음, 네.
그러다가 아이엠에프 이후에 국가가 이제 부도, 국가 부도를 갚으려고 민영화를 했는데, 그래서 국영화를 했는데, 그러면은 기업, 사기업으로서 거버넌스를 갖춰야 되는데, 그 이후로도 사기업으로서 갖춰야 되는, 주식회사로서 갖춰야 되는 기업 거버넌스를 갖추지 못하고 한참 동안 헤맸어요.
음흠. 아하. 아하.
그러다가 이천십육 년도에 칼 아이칸이 주주행동주의를 하면서 그때 곽영균 사장 재임 시절에 잠깐 뭐 주주 환원율을 올린다든지 뭐 거버넌스 개선한다든지 이사회의 그 시스템을 좀 바꾼다든지 이렇게 잠깐 노력을 하, 했지만 칼 아이칸이 엑싯하고 난 뒤에는 여전히 그 이사회가 주주의 이익과 그 회사 이익을 위해서 최선의 의무를 다하는가, 다하지 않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더욱 더 문제는 경영진들이 주주의 감시 감독을 배제하고 자신들의 참호를 쌓아서 자신들의 이익을, 경영진의 이익을 위해서 회사를 운영하는 상태라고 저희는 보고 있는 거죠.
음. 음흠. 음. 음. 음흠. 음흠. 음. 원래, 원래 사실 이제 그 주주는 주주가 주인인 거잖아요.
그렇죠. 네.
주인이고, 음, 그러면 내가 주인이니까 이 회사를 잘 운영하렴 이렇게 해가지고 월급도 줄 테니까 이런 느낌이잖아요, 사실.
주식회사의 주인은 주주죠. 하고 대리인으로서, 그렇죠. 경영 권한을 이제 주주가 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보통 근데 아유 우리 소액 주주니까 별거 아니고, 아니 주주 주인이라니까요.
그렇죠.
주인인데 어, 니한테 내가 월급 주는 거야. 근데 이, 이, 이 사람들이 이제 조용히 모르게 이렇게 한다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자, 그래서 문제점이라고 지적해 주신 것이 한 크게 세 가지 정도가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사외이사가 무능하고, 그리고 씨이오도 좀 무능하고, 그리고 최대주주 연기금의 의결권을 또 외주화주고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좀 정리해서 말씀해 주신다면 어떠?
사외이사가 하는 역할이 경영진을 주주를 대리해서 주주가 파견한 주주의 대리인이거든요.
음. 음. 주주의 대리인.
그렇죠. 특히 그 임무가 경영진들을 감시 감독하는, 경영진이 최선을 다해서 경영을 하는지, 주주를 배신하지 않는지를 감시 감독하고 잘못하면은 그것을 조사하고 어, 징벌하는 그런, 그렇죠.
네네. 그쵸. 음. 주주가 다 할 수 없으니까 이제 세워놓는 거죠.
그렇죠.
음.
그래서 그 사업의 전문성이 있고 독립적인 판단할 수 있는 사람들로 사외이사를 파견하고 그 사람들이 감시 감독을 하게 하는데, 그 감시 감독의 역할, 그게 기본적인 역할인데 그걸 제대로 하면은 유능한 사외이사 되는 거고.
음. 음. 음흠.
근데 제 책을 이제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케이티앤지 사외이사님들은 면면을 한 분 한 분 다 봤을 때 케이티앤지 사업을 잘 이해하는 소비재 기업의 전문 영역에서 어떤 커리어를 쌓다든가 그런 전문성이 좀 약한 것 같다.
음.
공개 방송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좀 순화해서 <laughs> 말씀드린, 사실은 이 책의 초안은 이보다 훨씬 강하게 비판적으로 썼어요.
음. 음. 아, 네.
그런데 그 출판사 사장님이 아, 이렇게 하면 책 못 나간다고 해서 정말 여러 번 순화해서 고쳤거든요.
음, 음. 순화해서.
저, 근데 저는 사실은 굉장히 이 부분에 이제 강한 비판적인 생각을 하고 있고, 그래서 첫 번째는 전문성이 부족하다.
음.
그러면은 여기 책을 썼지만 전문성이 있어야지 발언권이 있거든요.
음.
사내이사, 아, 이거 회사 사업을 잘 모르셔서 그러신데 이렇게 시작하면은 그러면 이제 좀 말이 어려워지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사외이사가 주주를 대신해 가지고 가가지고 경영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뭘 한다고 그러세요?
그렇죠.
알지도 못하면서 이렇게 되면 아, 그러, 그런가?
그러니까 예.
이렇게 돼버려서 말이 안 먹히는 거죠.
안 먹히게 되는 거죠. 그러면 아니 내가 다 전에 뭐 예를 들어서 그 엘지생건에서 어?
음,
대표이사도 했었고 내가 좀 사-, 소비자 기업에서 사외이사를 육 년이나 했다 뭐 라든지, 또는 테크 기업이라면 내가 테크 기업에서 뭐 임원을 했었다든지, 그러면은 그런 얘기 못 나올 거 아니에요.
음. 아. 음. 그렇죠.
그래서 그런 전문성이 있는 사외이사를 일단 선임해야 되는데 그 부분에서 좀 문제가 있고, 더욱더 문제는 그래도 재무라든지 뭐 교수님이라든지 법조인이라든지 각각의 직역에서의 전문성, 사업은 잘 모르더라도 그런 전문성을 갖고 감시감독의 기능을 해야 되는데, 제가 보기에 케이티앤지의 사외이사님들은 지금 케이티앤지의 이, 그 아까 말씀드린 자신들만 참호를 파고 경영진의 이익을 위해서 경영을 하는 그런 문제에서 제일 중요한 게 기부를 해서 자사주를 매입을 하고 그걸 자기들이 지배하고 있는 장학재단과 복지재단에 기부를 했어요.
네. 어? 어. 그렇죠, 그렇죠. 아. 어허. 음흠.
그리고 복지기금에도 그건 지분은 아니지만 사, 사서 현재 경영진이 지배하고 있는 지분율이 한 십이 점 육 퍼센트 됩니다.
음. 음흠.
그럼 최대 주주예요.
음.
그 다음 최대 주주라고 올라와 있는데 기업은행이, 기업은행이 칠 퍼센트거든요.
네.
그 다음에 국민연금이 한 육 퍼센트 정도 되고, 그러면은 기업은행, 국민연금보다도 훨씬 많은 지분을 지배하고 있기 때문에 회사 돈을 가지고, 회사 돈이 주주 돈이잖아요.
네. 아하. 그쵸.
그 주주 돈을 가지고 자신들의 경영을 방어하려고, 지배하려고, 자신들의 이익을 성을 쌓으려고 남용을 한 거거든요.
음.
그런 부분. 두 번째는 비영업용 자산이 너무 많은 부분, 자본 배분이 안 되는 부분.
음.
그리고 세 번째는 계속 적자가 나고 있는 해외 사업, 특히 중동 사업에 대해서 저희가 계속 문제를 제기를 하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적자를 흑자로 전환을 시킬 건지, 아니면 뭐 사업을 줄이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대로 된 발언을 못하고 있고 없고, 뿐만 아니라 뭐 카파도키아라든지 제 책에도 썼지만 주기적으로 뭐 선물을 받는다든지 해외 여행을 한다든지 등등의 어떤 그런 사내 경영진의 음 뭔가 배려를 받으면서 자신들이 챙겨야 하는 그런 감시 감독 의무를 방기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강한 의문을 들게 하는 부분이죠.
음. 전략이나 이런 게. 음. 아하. 음. 아. 아, 그렇군요.
네.
그럼 미국의 사회이사는 좀 달라요?
아, 미국 사회에서 완전히 다르죠. 그래서 이따가 뭐 이사 주주 충실 의무도 말씀을 드리겠지만, 어, 사외이사가 기본적으로 두 가지를 해야 되는데, 하나는 경영진이 배신하고 있는, 있지 않은지, 자신들의, 그러니까 배신이라는 거는 주주 이익을 빼돌린다는 뜻이에요.
음. 음흠. 음.
빼돌려서 자신들의 이익으로 자기 호주머니를 차지 않는지, 이게 이제 제일 중요한 거고, 두 번째는 성장 전략이거든요.
음흠. 음.
자본 배치를 어떻게 해서 성장할 수 있도록 자본 배치를 합리적으로 하는 거, 이 두 가지가 주된 영역인데, 첫 번째 영역에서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이사의, 이사가 경, 경영진이 주주를 배신하지 않는 부분, 이 부분에 대해서 미국의 경우는 충실 의무가 판례법으로 인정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걸 안 하고, 예를 들어서 이런 기부 행위 있잖아요.
음. 네네.
기부 행위를 계속 자신들의 경영권을 지키기 위해서 남용, 자사주를 남용했어요.
음.
이걸 찬성하잖아요. 그러면은 미국의 사회에서는 손모가지 날아갑니다.
손모가지나.
손모가지 날아가. 진짜 바로 소송으로, 지금 플래시라이트가 케이티앤지 사외이사를 상대로 일조 원에 해당되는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했거든요.
네.
근데 한국은 사실 승소 확률이 매우 낮아요.
음.
미국은 그런 소송이 실제로 승소를 하게 되고, 그러면 사외이사들이 주주들이 입은 그 손해를 직접 개인적으로 자기 돈으로 그걸 상환해, 배상을 해야 됩니다.
아.
그런 엄청난 리스크를 안고 있기 때문에 무서워서 똑바로 하지 않을 수 없어요.
아, 무서워서 똑바로 해야죠. 어. 그러네요.
네. 그래서 사외이사들이 계속 특히 자사주 문제라든지 이런 내부 거래의 이해충돌 거래라고 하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아주 명확하게 챙길 건 챙기고 주주를 위해서 감시 활동을 하죠.
음흠. 음, 미국은 결국은 그러니까 이거 안 하면 진짜 죽는다라는 생각 가져야지 하는 건데, 아, 뭐 이게 뭐, 아이, 그 뭐 좋은 게 좋은 거고, 아이, 뭘 안다고 그러세요.
그렇죠. 그렇죠. 네.
뭐 우리가 한, 알아서 할게요.
그렇죠. 뭐, 아유, 뭐, 그렇게 해주셔도, 해주셔도 뭐, 별로 책임지는 것도 없고, 사인하시고 그러면, 아, 책임지는 것도 없고, 어차피 계속 얼굴 봐야 되는 사람인데, 얼굴 붉히고 뭐 그런 것도 싫고, 그렇게 되면 그냥 좋은 게 좋은 걸로 넘어가는 거죠.
이런 느낌으로 이제 알아서 막, 어, <laughs> 여기 그냥 사인하세요. 이런, 이런, 어, 그러니까요. 음, 네. 최대 주주인 연기금은 이게 의결권을 제대로 안 사용하고 있나요?
그게 제 책에도 썼지만, 케이티앤지 원래 최대 주주는 국민연금이었어요.
음.
국민연금이 의결권을, 행, 특히 주주 의결권을 행사하기 위해서 아웃소싱을 했거든요.
네. 아웃소싱을.
예, 그 수탁자 책임 전문위원회라고 이 좀 크리티컬한 주주 의결권을 행사할 거냐 말 거냐를 수탁자 책임 전문위원회 의결을 들어서 그 따라서 지금 행사를 하고 있는데,
네. 음. 음. 이게 또 너무 마-, 회사가 많으니까 이게 그렇게 다 담당하기에는 실제로 그거 담당하는 사람 보면은 몇십 개를 다 해야 되는데 몇십 개의 뭐 그걸 하기가 좀 현실적으로 어렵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현실적으로 운용기금 인력들이 너무 부족하고 뿐만 아니라 박봉이고 그것도 전주에 내려가 있고, 사실 국민연금이 우리나라 자본시장의 리더죠.
음. 음. 그쵸, 그쵸.
리더인데, 그리고 거기에 우리나라 최고의 인재가 가야 되고 또 최고의 인재가 있지만 박봉이 그런 열정을 가지고 일을 할 수 있을지 일단 의문이고, 뿐만 아니라 수탁자 책임 전문위원회가 자본시장, 특히 주주 이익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전문성이 있는 분이 거의 없어요.
음흠. 음흠. 음. 음. 아.
한 분 한 분 다 면면을 제 책에 보면 이제 이분이 어떤 경력을 갖고 계신지 다 이제 저희가 봤는데, 뭐 시민단체에서 오신 분, 노조에서 오신 분, 교수님, 회계사님 이런 분들이 주로 계시고, 주주 이익을 위해서 어떤 활동을 하셨다든지 그런 커리어가 있는 분은 한 분도 없습니다.
네. 어. 음. 음.
뭐 원종현 위원님이 한 분 그와 비슷한 활동을 좀 하셔서 그분 한 분 정도 인정할 수 있을 거고, 나머지 분들은 과연 이분들이 주주권을 어떻게 행사해야지 기업 가치와 주주 가치가 제고될 것인가, 이 안건을 어떻게 판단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전문성과 독립성이 있는지에 대해서 매우 의문이고, 그리고 운용본부에 있는 매니저들이 이걸 판단하고 결정을 해야지, 그거를 아웃소싱 한다는 것 자체가 넌센스입니다.
음. 음흠. 음흠. 음. 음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그 진짜 중요한 권리잖아요.
네. 가장 중요한, 가장 중요한 권리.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렇게 되기 위해서, 어, 변화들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어, 대표님이 이 책을 쓰신 이후로 케이티앤지가 좀 바뀌었나요?
많이 바뀌었죠.
어,
사실은 그전에는 소통도 안 했고 케이티앤지가 기관 상대로 아이알이 굉장히 적은 회사였거든요.
음, 그쵸.
그런데 기관 상대로 아이알 횟수가 확 늘었어요. 일단.
음,
그리고 저도 그 이상규 부사장님 이제 이 관련된 소통을 이제 아이알 담당 상무님 또 따로 계시고 그분들이 제가 연락을 드리면은 답변을 성실하게 해주, 답변, 최소한 답변은 그런 부분도 중요한 부분이고 주주 환원율이 백 퍼센트까지 올라갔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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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음.
일단.
오, 그렇군요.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부분은 거버넌스가 많이 좋아졌죠. 그리고 케이티앤지가 최근에 value-up 프로그램 공시도 했는데 뭐 그런 부분 거의 사실상 자사주 갖고 있는 것 분할해서 소각한다.
음, 음, 음,
그리고 앞으로 주주 환원율을 계속 백 퍼센트 정도 유지한다.
음,
이렇게 그런 부분은 엄청난 도약이죠.
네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남은 저희가 봤을 때 가장 크리티컬한 부분, 지배주주, 자기들이 지배주주로서 지금 군림하고 있단 말이에요.
음, 어허,
대표이사가 왕이에요, 지금.
어허,
주주들이 통제를 받지 않습니다.
아하,
이렇게 돼 있는 부분을, 자사주를 증여한 부분, 이 부분을 끊어낼 것.
아하,
그래서 최소한 장학기금과 복지기금이 어떻게 의결권을 행사했는지를 공시하라, 공개해라 라는 부분은 여전히 받아들이지 않고 있고요.
어허, 어허, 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인 해외 사업 부분, 해외 사업 부문의 영업이익이 얼마인지를 공개하지 않고 있어요.
음흠,
공개를 했는데, 공개를 했는데 해외 사업의 마진에서는 해외 사업 지사의 인건, 나, 나가는 인건비 그런 정도만 원가 비용으로 공제를 하고 나머지는 다 이익으로 공제를 하는 거예요.
아, 음흠, 음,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죠.
음, 그러네요.
거기에 들어간 파-, 감가상각이라든지 원재료비도 다 거기에 포함을 시켜야 되는데 그러면 적자가 나거든요.
음,
그래서 이 플래시라이트는 해외 사업, 특히 중동 사업에서는 일조 이상의 적자가 나고 있다.
아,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아직 제대로 된 답변을 안 하고 있다.
야, 이걸 좀 밝혀야 되겠네요, 그러면은.
근데 이걸 밝혀야 됩니다. 네, 그 부분을 지금 이제 플래시라이트가 아직도 계속 문제 제기를 하고 있고, 저희는 결국은 이 부분을 어떤 식으로든지 해결을 할 거라고 보고 있어요.
음, 어허, 음, 그러면 이 케이티앤지라는 이 회사 한 놈만 판 이 책이 어, 어떻게 보면은 우리나라 어, 거버넌스, 주식시장의 거버넌스가 개선될지 여부를 어, 보여주는 케이피아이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
네, 종합 선물 세트 같은 거죠. 네.
하나하나씩 좀 개선되고 있고 앞으로도 결과적으로 개선된다면 우리나라 시장에서도 어, 거버넌스가 개선되는 어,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좀 하게 되는 것 같은데요. 그럼 이제 주제를 좀 바꿔서 이제부터는 그럼 한국 시장 전체의 value up은 어떻게 되는 건지 이런 부분을 좀 질문 드려보겠는데.